네, 일단은 각성하기 전에 아르카나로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일단은 가보는 루메루스 솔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한 구십오 퍼센트 확률로 실패할 것 같긴 한데 실험 삼아서 몇 퍼센트 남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템렙은 이백칠십이고요. 적정 레벨이기는 한데, 아 깜짝아. 혼자 돌기에는 아직 템 레벨이 낮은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데미지가 좀 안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이네요. 일단 한번 바로 타고 내려가 보도록 하죠. 어? 있는 것 같아. 방금 흰색 발바닥을 봤거든요. 오케이, 여기 있네요. 브레스, 돌진. 뭐야? 너 왜 돌진하다가 방향을 바꿔버리니? 벌써부터 엠피가 부족할 것 같은 이 느낌 뭐지? 돌진할 거잖아. 그렇지. 나이스 하고요. 치고 크리 확률 올려주고 원, 투. 오케이. 한 바퀴 돌고 포카드 뒤로 가서 달리네요. 오케이. 와, 뭐야 이거. <laughs> 삼두사 한 다음에 도태 쓰면은 진짜 대박이다. 이제 한 십 퍼센트 정도는 깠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아닌가?
빠르게 스택을 쌓고 포카드 부식이네요. 해주고 이, 삼, 사. Evoke 깔아주고 치명타 올려주고 삼, 삼두사 좋고 엠피가 다 소진되면은 그때 삼두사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찍기, 돌진, 브레스. 맞을 뻔했네요. 오케이. 포카드, 돌진. 그렇지. 근데 왜 글로 가니? 아, 이거 버리는 카드인데? 어, 이게 되네? 그럼 써먹어야죠. 되면 써먹어야지. 둘, 오케이. Evoke 깔고 나이스. 아, 너 왜 자꾸 왜, 왜 성공하니 이거? 삼두사 쓸게요. 스킬을 써주면서 계속 써줍니다. 돌진, 포카드, 플라워 하고 스크래치 한 다음에 레인. 오케이. 둘, 셋, 넷. 도망 안 가줘서 너무 기쁜데? 한 번 더 뒤로 가주셔서. 와, 진짜 치명타 뜰 때마다 기쁘긴 하네. 너 왜 자꾸 성공하냐. 되게 신기하네. 아이코. 맞아줬죠.
치명타 올리고 잘 안 터졌고 달려가고 같이 달려가주고. 아! 도망가네요. 하, 좋았는데 여기서 또 찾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아, 다행이다. 일단 저 밑에까지 안 내려가도 되네요. 광기 갸우뚜 탕탕 이보크 크리 올려주고. 나이스. 이걸 맞는다고? 부시. 어? 벌써 장판이 나온다고 저거? 아니, 그럼 여기서 evoke 깔아주고 브레스죠? 터트리고 사 스택 만들고 포카드 점프 스크래치. 오케이. 어? 느낌 좋은데? 갸우뚱 포카드 evoke 깔아주고. 오케이. 바로 사 스택 도태. 어? 엠피가 없어요 이제. 난감하네. 돌진. 그걸 써줄 건 다 써줘야죠. 갸우뚱 evoke 깔아주고 바로 터트려줍니다. 같이 이동하면서 스택. 오케이. 삼두사 나이스인데? 스택 들어가실게요. 갸우뚱 탕, 탕, 탕. 어, 노. 그래도 다 맞아주시고요. 아! 도테라. 뒤를 안 주네요. 오케이. 바로 뒤를 주네요. 겁나 말 잘 들어. 갸우뚱 evoke 깔아주고 올려주고 투.
부식 스크래치로 간격 좁혀주고 stack 완료해주고 이, 삼, 사 뒤로 빼주시고, 아이고야 왜 글로 가냐. Breath Evoke 터트려주고요. 아, 별 좋아요. 둘, 셋, 넷. 포카드 갸우뚱 갈 수 있나? 오케이. 오천? 야씨, 딜 진짜 잘 나온다. 생각했던 것보다 그 이상의 딜이 나와가지고 지금 놀랍네요. Evoke 깔고 크리 올려준 상태에서 둘 다 터트려주고 삼두사 원거리에서 깨작깨작 돌진 스크래치로 만들어주고 오케이. 어이쿠야? 옆구리를 쳐야 되겠군요. 다시 스크래치. 오케이, full stack 포카드 크리 올려주고, 아, 별 좋고 뒤로 가서 돌진하네요. 좁혀주고 갸우뚱 크리 올려주고 한 번, 두 번 Breath Back attack 넣어주시고 레인인가? 아직 제가 스킬 이름을 정확하게 다 외운 게 아니라서 한 번, 두 번 찍기. 어우 깜짝아. 스크래치. 어, 그래도 꽤 많이 달게 한 것 같은데? 위쪽 라인 체크하고 여기로 가운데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찾아가지고 데미지를 잘 넣었네요. 오, 이거, 이거 웬 lucky냐. Nice인데? 셋, 넷. Evoke 깔고. Oh no.
이동속도 올려주고요. 트리 올리고 갸우뚱 스크래치 플라워 포카드. 어이쿠야. 여기서 stack 쌓아주시고 원, 투, 쓰리, 포. Backstep을 해도 막다른 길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옆치기를 해줍니다. 돌진. 어, 깜짝아. <laughs> 맞는 줄 알았네. 아, 이건 맞겠다, 이건. 스크래치. 뒤로 빠져주시고 포카드 삼두사. 일단 터트리고 빠져주죠. 뒤로 붙기가 조금 힘든 것 같아서. 아니, 이걸 또 성공한다고? 아니, 초반에는 저거 엄청 적폐였거든요, 저거. 와, 왜 벌써 저 기술을 쓰는데? 아니, 아니, <laughs> 아, 좀 당황스럽네요. 어, 나이스 도태. 탕탕탕. 호이? 이거 운이 나쁘면은 일기털 할 수도 있겠는데요? 돌진. 욕심 부리지 말고 stack 사 stack 만들어주고 낙하 지점에 evoke 깔아주고. 아니? 크리 올려주고. 야, 나이스다 진짜. 점프. 여기서 바로 뒤로. 나이스인데요 이거 진짜로? 뒤로 가서 플라워. 갸우뚱. Evoke 깔고 크리 올리고 샤워한 다음에 터트려주고요. 바로 포카드. 플라워. 아, 엠피가 부족해.
광기. 아, 이거 죽겠다. 어, 일기털로 쇼부 끝나나? 아이고야, 벌써 또 쓰냐? 이거 좀 나쁘지 않거든요? 굴러가 주시고 터트려주고. 나이스. 둘, 셋, 넷. 갸우뚱하죠? 갓두사. 탕. 평타 치면서 스탯 쌓아주시고 탕탕탕 극딜 넣어주십니다. 셋, 넷, 포카드. 오케이. 균형 좋다. 원, 투, 쓰리, 포, 포카드. 둘, 셋, 넷. 아니! 레인 옆치기 포카드 투. 어, 이거 어쩔 수 없다! 피 구십칠? 안 돼, 형. 몇 분 남았죠? 일 분? 아니, 잠깐만. 이거 신호탄만 있었어도 잡을만 했겠는데요, 이거? 잠깐만, 노래가 바뀐 것 같아. 오! 여기 있다. 우와, 진짜 운 좋네? 균형 좋아요. 여기서 오케이! <laughs> 어, 어떻게 하다 보니 아르카나로 <laughs> 사십육 초 남기고 <laughs> 루메루스 솔플 성공했습니다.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laughs> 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